몰라 당황하게 되며
요구에 굴복할 수 없다는 진실을 한국의 집단의 시간으로 비춰주소서. 오 축복받은 성모 마리아, 나의 사랑이여, 당신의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은 없습니다. 우리가 가슴과 마음 안에서 하나가 될 때 나는 우주의 위계에서 내 자리를 발견합니다. 오 성모 마리아시여, 지구를 더 높은 상태로 가속하는 노래를 내주소서. 이제 모든 물질이 눈부시게 반짝입니다. 성모 마리아시여, 정부와 기업의 최고위층에서 자행되는 부패는 더 이상 한국에서 용납되지 않는다는 진실을 한국의 집단의 시간으로 비춰주소서. 나는 지구의 상승을 돕기 위해 하늘에서 지구로 내려왔습니다. 난 신성한 권한을 사용하여 지구를 자유롭게 하라고 당신에게 말합니다. 오 성모 마리아시여, 지구를 더 높은 상태로 가속하는 노래를 내주소서. 이제 모든 물질이 눈부시게 반짝입니다. 성모 마리아시여, 사람들의 의식 수준과 한국시대의 기반이 되는 아이디어를 실현하고 변화하는 의지에 있어서 남한은 최상위권 국가에 속한다는 진실을 한국의 집단의 시간으로 비춰주소서. 나는 이제 신의 신성한 이름 하에서 어머니의 화염을 사용해 두려움에서 나온 에너지를 모두 불태우고 신성한 조화를 회복하라고 당신에게 요청합니다. 오 성모 마리아, 지구를 더 높은 상태로 가속하는 노래를 내주소서. 이제 모든 물질이 눈부시게 반짝입니다. 성모 마리아시여, 이제 한국은 법에 어긋나는 특혜를 요구하는 재벌기업이나 부패를 용인하지 않는 지도자를 가질 준비가 되었다는 진실을 한국의 집단의 시간으로 비춰주소서. 나는 이로써 당신의 신성한 이름을 찬양하니 당신은 집단의식을 돌립니다. 어머니의 화염을 불태우니 두려움과 의심과 수출은 오 성모 마리아시여, 지구를 더 높은 상태로 가속하는 노래를 내주소서.
모두 사라집니다.
이제 모든 물질이 눈부시게 반짝입니다. 성모 마리아시여, 한국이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의 민주주의를 향해 한 단계 더 오를 수 있도록 상승마스터들이 오랫동안 한국 사람들과 함께 일해왔다는 진실을 한국의 집단의 시간으로 비춰주소서. 당신은 지상에서 모든 어둠을 몰아내고 당신의 빛은 거대한 해처럼 밀려옵니다. 어떤 어둠임도 이제는 상승나스를 멈출 수 없습니다. 오 성모 마리아시여, 지구를
더 높은 상태로 가속하는 노래를 내어주소서. 이제 모든 물질이 눈부시게 반짝입니다.
성모 마리아시여, 신성한 어머니의 완전한 권능을 방사하시어 상승마스의 아이디어가 정체성, 멘탈, 감정층을 거쳐 물질층으로 내려오게 하소서. 이로써 이 아이디어를 실행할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문득 깨어나 이 아이디어를 분명하고 당연한 것으로 인식하고 받아들이게 하소서. 당신은 모든 element를 축복하며 그들에게서 인간의 무고한 스트레스를 거두어줍니다. 이제 자연의 정령들은 자유를 얻어 신성한 decree를 실현합니다. 오 성모 마리아시여, 지구를 더 높은 상태로 가속하는 노래를 내주소서. 이제 모든 물질이 눈부시게 반짝입니다. 성모 마리아시여, 경제를 원활하게 지탱해야 할 도구인 정부나 기업의 최상위 수준에서 부패가 있다면 최고 수준의 민주주의는 이룰 수 없다는 진실을 한국의 집단의 시간으로 비춰주소서. 나는 단호한 태도로 목소리를 높이며 전쟁의 중단을 명합니다. 더 이상 지구는 전쟁으로 상처받지 않으며 황금시대가 가까이 왔습니다.
오 성모 마리아시여,
지구를 더 높은 상태로 가속하는 노래를 내어주소서. 이제 모든 물질이 눈부시게 반짝입니다. 성모 마리아시여, 오직 부패에 맞서는 정치 지도자만이 선거에서 승리하고 국민의 지지를 얻게 된다는 진실을 한국의 집단의 시간으로 비춰주소서. 어머니 지구가 마침내 자유를 얻을 때 천안경은 과거의 일이 됩니다. 어머니 빛은 너무나 강인하여 이제 물질의 밀도는 훨씬 낮아집니다. 오 성모 마리아시여, 지구를 더 높은 상태로 가속하는 노래를 내주소서. 이제 모든 물질이 눈부시게 반짝입니다. 성모 마리아시여, 부패는 사업의 성공을 위한 필수 요건이 아니라는 진실을 한국의 집단의 시간으로 비춰주소서. 오늘날 많은 사람이 부패를 사업 성공의 기반으로 여기지만 부패 없이도 성공적인 사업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머니 비단에서 지구는 순수해지고 상향나선이 유지됩니다. 이제 번영은 일상의 기준이 되고 신의 비전은 형상으로 구현됩니다.
오 성모 마리아시여, 지구를 더 높은 상태로 가속하는 노래를 내어주소서. 이제 모든 물질이 눈부시게